안녕하세요. 저는 스페셜올림픽코리아 스포츠본부 김희정이라고 합니다. 일단 저는 여기서 일을 하게 된 지 횟수로는 3년차, 이제 만으로는 2년을 조금 넘겼는데, 이제 저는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스포츠 행정가의 꿈을 꾸면서 취업 준비를 하고 있다가 대학 선배의 권유로 스페셜올림픽 코리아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입사하기 전에는 발달장애인이라는 용어조차도 잘 알고 있지 못했어요. 그냥 지적장애인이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이 회사에 입사를 하게 되면서 발달장애인 친구들, 그리고 발달장애인 선수들, 그리고 발달장애인 아티스트들을 알게 되고 이해를 하게 된 부분이 있어요. 처음에는 발달장애인들은 무조건 제가 도와줘야 되거나 좀 더 배려를 해야 되는 존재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이 회사에 입사를 하고 도와줘야 되는 사람이 아니라 그 한 분야에서는 어떻게 보면 전문가고 다른 분야에서는 저보다 더 뛰어난 모습도, 그리고 그 다른 이제 저희 대회 참가하거나 그 공연을 하지 않을 때는 또 다른 사회의 그냥 주체적인 한 구성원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이거 저한테 되게 고민이 많이 됐던 질문인데, 이제 저희가 대회를 개최를 하면 이 대회를 준비를 하면서 미처 보지 못했던 점, 놓쳤던 부분들이 있어요. 그럼 그 현장에서 어떠한 상황이 터지고 저는 그 상황에서 어떻게든 팀원분들하고 그걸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 점을 미리 준비하지 못했던 점에 대해서 그게 되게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이렇게 막 일에 대해서 놓지 못하게 하는 좀 힘든 점인 것 같아요. 좀 내려놓을 줄 알아야 되는데 그게 좀 힘들어요. <laughs> 그게 이 회사의 정말 좀 마약 같은 그건데, 일을 준비를 행사를 할 때 솔직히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많은 야근하고 이런 걸 하면 진짜 많이 힘이 들어요. 근데 제가 열심히 준비를 해가지고 그 대회에 참가한 선수들을 보면, 아, 내가 진짜 이거 보려고 이렇게 고생을 했구나. 숙소를 할 때 조금 더 까다롭게 지배인하고 협의를 했는데 애들이 편하게 자요. 그럼 또 그게 또 행복해요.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보는 게 정말 행복하고, 선수들도 이제 대회 참가해서 메달 따면 막 저한테 뛰어와요. 그런 모습들이 너무 귀엽고 멋있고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참여 선수들이 발달장애인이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내가 준비한 대회에 참가해준 참가자다 라고 생각해서 비슷한 또래인 친구처럼 어리면 이제 또 선생님처럼 가끔 엄격한 모습도 보여주고, 오히려 저보다 언니 오빠들 모습도 있으면 가가지고 또 이렇게 애교도 부리면서 다가가던 것 같아요. 제일 친한 선수요? 아, 뽑을 수 없는데. 좋아하는 선수 너무 많은데? 이번에 글로벌 게임에 같이 참여한 육상의 정준수 선수가 있는데, 또 이번 대회를 참가를 하니까 확실히 선수는 선수더라고요. 딱 운동할 때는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운동에 전념하는 모습을 보았는데, 아쉽게도 도쿄올림픽에 참가할 수 있는 MQS를 넘지는 못해서 0.6초, 0.06초라는 기록 때문에 그래도 이제 다음 기회가 또 있고 아직 선수로서의 그 기회가 많이 남아있으니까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준수야, 보고 있냐?
너 선생님 지켜본다. 열심히 해. <laughs> 올해 저희가 3월에 아부다비로 이제 세계대회를 출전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저는 이제 선수단하고 개식을 같이 들어가지 못했어요. 이제 선수단 그 먼발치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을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저희 선수단이 나가니까 이제 흥분이 이렇게 좀 팍 올라가가지고 제가 그 모습을 보고 너무 벅차가지고 눈물이 너무 나는 거예요. 애들이 이렇게 딱 156명의 선수단이 막 손을 흔들고 들어가는데 그 모습을 보는데 제 눈물이 너무 많이 나니까 그 들어가는 모습, 개회식 장면을 봤던 거는 진짜 제 평생 잊지 못할 기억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일단 스포츠본부에서 국제팀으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아부다비랑 호주로 글로벌 게임을 잘 참가를 완료했고, 내년 같은 경우에는 저희 스페셜올림픽의 가장 큰 사업인 제15회 스페셜올림픽 코리아 전국 하계대회가 제주도에서 개최가 됩니다. 그래서 그 대회를 정말 준비를 잘해서 <laughs> 많은 발달장애인 선수들이 무사히 대회에 참여를 하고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대회에 참가했던 많은 선수들 제가 항상 잊지 않고 보고 싶어 한다고 꼭 믿어주시길 바라고, 지금 저희 대한민국에는 아직도 저희 스페셜올림픽 코리아를 모르고 참여하지 못하고 있는 발달장애인 선수 아티스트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희는 항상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찾아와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